안녕하세요. 협동조합 태백숲 명품숲길 탐사단 탐사대원 숲해설가 곡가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숲길은 태백시 황지천변을 따라 이어지는 황지천 힐링아트 숲길 A코스입니다. 먼저 황지천은 강원도 태백시 화전동 싸리재에서 발원해 황지연못의 물과 만나 흐르다가 소도천과 금천을 받아들이고 구문소를 빠져나가 다시 철암천과 합류하는 낙동강 수계의 지방하천이며 낙동강의 제일 지류입니다. 힐링아트 숲길은 이천십칠 년에 이 황지천변을 따라 경관을 감상할 수 있도록 조성되었으며 접근이 용이해 태백시 어디에서나 쉽게 황지천을 따라 편안히 산책할 수 있게 조성된 숲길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황지천변 힐링아트 숲길을 산책해 보실까요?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여기 쌈지공원에서부터 시작해 약 칠백 미터 거리에 있는 산업점사 유령탑 뒤쪽에 있는 숲길까지 이어지는 짧은 코스인 황지천변 힐링아트 A코스 숲길입니다. 황지천 힐링아트 숲길에는 재미있는 테마가 있습니다. 숲길, 숲의 길이는 짧지만 다섯 구간으로 나누자면 황지천을 보면서 걷는 데크길이 있고 다양한 활엽수가 있는 돌길이 있으며 힐링을 할 수 있는 자작나무 숲이 있고 잎을 가는 이깔나무길을 지나 마지막으로 사계절이 푸른 잣나무 숲이 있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활엽수가 있는 숲길로 주로 참나무과 나무들과 은사시, 물박달, 다릅, 삼벚, 단풍, 생강나무 등등 여러 관목들이 모여 살지요. 이 나무를 보세요. 굴참나무입니다. 굴참나무는 줄기에 두꺼운 코르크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좀 더 오래된 나무는 손으로 꾹 눌러보면 푹신푹신한 감이 느껴질 정도로 탄력성이 좋습니다. 코르크가 발달하여 껍질은 세로로 골이 깊게 패여 있는데 경기지방에서는 골을 굴이라고 하여 나무 이름이 껍질에 굴이 지는 참나무라 하였다가 굴참나무가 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옛날에도 굴참나무의 껍질은 활용도가 많았다고 합니다. 높은 보온성과 방수성 때문에 산골 마을의 지붕을 이는 재료로 애용되었다지요. 지붕을 굴참나무 껍질로 만들었다 하여 이런 집을 굴피집이라고 부릅니다. 붕어빵에는 붕어가 없듯이 굴피집에는 굴피나무는 없고 굴참나무 껍질만 있다는 사실과 굴피집은 그 수명이 길기 때문에 기와천년, 굴피만년이라는 속담도 있다고 합니다.
높은 가을 하늘과 가까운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도시에 있는 황지천 힐링아트 숲길을 한번 걸어보지 않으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